네, 지금 저 동대구역 광장인데요. 제가 우리 자유파 집회 다 취재했는데 이 동대구역 집회는 제가 몇 명이 모였는지 계산을 할 수가 없네요. 너무 촘촘하게 붙어 있어서 제가 여기 본부석까지 오는데도 거의 밀림을 뚫고 오다시피 여러 분들한테 양해 구하면서 간신히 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 경찰이 사용하는 집회 인원 숫자 카운트하는 방법하고도 전혀 달라요. 지금 완전히 양상이 다릅니다. 여기 이 집회 주최하시는 우리 목사님들, 또 이 지역의 그 지도자분들이 쭉 함께 하고 계신데요. 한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손현보 목사님 마침 오셨습니다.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뭐 멀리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영하 10도잖아요, 대구가. 그런데 뭐 인원을 보셨죠? 그런데 이 지방에서 인구가 모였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얼마나 국민들 마음이 뜨겁는지, 또 이 지금 뭐 사법부가 헌재나 하는 것들이 부당한가, 이 울분을 토하러 왔다고 생각이 들죠.
지금 한길쌤, 전한길 씨가 지금 연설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 워낙 우리 관중들 함께 모이신 분들의 그 반응도 뜨겁고 거의 하나가 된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이 세이브 코리아 주간 집회는 지난주부터 전국에서 일제히 시작이 됐어요.
네, 지금 현재도 22개 도시에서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중에 하나가 이제 지금 대구고요. 네.
앞으로 어떤 계획으로 이 탄핵 저지 운동을 계속하실 건가요?
탄핵 정국이 끝날 때까지는 전국 한 30개 도시에서 매주 토요일 날 2시에서 4시까지 이런 기도회와 집회가 있고, 서울 여의도만 12시에서 2시까지고, 다음 주 화요일 날에는 천안에서, 다음 주 토요일이 이제 광주인데 광주가 이 대구처럼 이렇게 모일 걸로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대전으로 22일 날 갔다가 3.1절 날에는 서울 여의대로에서 또 서울 중심으로 모이고, 전국은 각자 전국 도시에서 같이 모일 겁니다.
네. 제가 보도 보니까 광주의 강기정이라는 자가 뭐 집회 허가를 안 내주니 어쩌니 저쩌니 논란이 좀 있던데요.
집회 허가는 이미 받아나왔고요. 광주시가 하는 것은 시설관리공단으로 하는 것만 자기가 관여할 수 있는데, 우리는 광주 5.18 광장이 아니고 광장 앞에 금남로 도로를 경찰청으로부터 받았기 때문에 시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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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예, 아무 문제 없군요.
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앞으로도 이 전국 집회가 계속 확산될 것 같은데 또 더 많은 자유파 국민이 나오실 거라고 봅니다. 예, 한 말씀 하신다면 그분들.
지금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위험이 왔잖아요.
네.
이 좌파 우파나 이런 문제가 아니고, 이 정도 문제가 아니고, 나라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할 거냐 아니면은 전체주의나 사회주의 국가로 갈 거냐 하는 기로에 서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로 이 자유 대한민국을 그런데 넘길 수가 없다 하는 시민들과 성도들이 왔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것은 이겨야 되고, 그래야만이 우리에게 자유를 유지할 수가 있는 거고, 또 우리가 누렸던 경제의 풍요로움도 계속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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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탄핵 정국이 끝날 때까지 우리가 이렇게 싸우면은 뭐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100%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아무리 헌재에 있는 저런 종북 종중을 추종하는 사람들, 심지어 문형배는 유엔 묘지에서 실제적으로 북침을 주장했잖아요.
네. 예.
옛날 같으면 그게 간첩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지배하는 헌재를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기각이 될 수밖에 없고, 만약에 인용이 된다, 나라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정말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은 국민이나 헌법재판소나 이것은 전부 다 기각을 하고 정상적인 국가로 돌아와야 된다.
네.
저는 돌아올 걸로 믿고, 그때까지는 우리가 국민들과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싸워나갈 것입니다.
예. 지금 옆에 우리 박태동 목사님, 예, 오늘 집회에서 기도하시는 예, 한 말씀만 해주세요.
예, 저는 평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렇게 참 애국운동에 참여했던 사람인데 이번 사태를 보면서 잠이 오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방금 손현보 목사님 말씀처럼 자유민주주의로 가느냐 사회주의 전체주의로 가느냐 기로에 있습니다. 우리 기독 시민들이 더욱 앞장서고 온 애국 시민들이 앞장서서 결코 이번에 이 자유를 지키는 이 나라로 세워가야 될 줄로 믿고 이를 위해서 저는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구가 좀 늦게 타는데 일단 타면은 끈질기게 타더라고요.
이게 통나무 같아가지고 불이 붙으면 올라올 겁니다, 이제.
<laughs> 예. 맞아.
예, 이게 짚불이 아니고
예.
통나무 불이라서 불만 붙으면 이제 화력이 올라올 겁니다.
예.
네.
이제 시작된 겁니까?
예, 이제 시작이잖아요.
마세요.
고성국TV는 제가 평소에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대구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통나무 뿌리라고 딱 한마디로 이 대구 민심을 좀 전해주셨어요.
예, 예.
이게 통나무 불태우기가 참 어려운데 한번 타면은 내버려둬도 지가 알아서 끝까지 가요.
이제 불이 붙으면 이제 올라오는 거죠. 예. <laughs> 예, 예.
<laughs> 예.
부산이 붙었고 대구가 이제 붙어가지고 서울로 올라가야지 또요.
예. 전국을 이제 예.
예, 서울하고 같이 이렇게 태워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결국은 영남에서 끝장을 봐야죠.
뭐 저는 호남에 가서 끝내야지. 금남로에서 또 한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금남로 호남 분들, 광주 분들 화이팅 하세요.
네. <laughs> 여기 많은 분들이 그라운드 C를 왜 고성국TV가 초대를 안 하냐고 <laughs> 저한테 야단을 많이 치셨어요.
아, 예.
근데 우리 현장에서 만났네요. 잠깐 말씀드릴게요.
예.
야, 이거 들고.
아, 예. 인사 늦어서 죄송하고 우리 고성국TV 구독자분들 너무나 반갑습니다. 그라운드C 유튜브 운영하고 있고요. 오늘 동대구역에서 열린 세이브코리아 집회에서 연사로 섰고 우리 지금 전한길 선생님이 연설하고 계시는데 그 직전에 제가 이제 섰고 연설을 마쳤습니다. 예.
야, 그래요. 어때요? 해오시니까. 대구 또 지난번 부산도 가셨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영남권이 시작됐어요.
예. 예, 예. 일단은 제가 살면서 참 이렇게 뜨겁고 많은 인파를 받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냥 이 현장의 열기가 만들어가는 곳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거기 묻어서 그냥 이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면은 쭉 그냥 미끌려지듯이 쭉 그냥 이제 확성기를 대듯이 이제 퍼져나갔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지금 전국적인 무브먼트로 가고 있는데 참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새로운 어떤 역사적인 현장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예, 예,
그래요. 이 대한민국이 왜 그 큰 물이 오면은 완전히 뒤집어진다 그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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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우리가 그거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정말로 우리 고성국 박사님께서도 이제 역사 전문가이시지만 한국 역사라는 게 한번 말씀하신 것처럼 물이 확 들어오면 한 방에 막 역전이 되기도 하고 한국 전쟁 때도 밀리다가도 막 한 방에 역전하고 이제 그런 것처럼 지금도 사실은 이제 좌파들이 계엄령 초기 때만 하더라도 뭐 위풍당당했지 않습니까? 뭐 바로 탄핵될 것처럼.
그랬죠.
근데 그들이 예상 못하는 청년들이 뭐 일어나고 저도 뭐 전한길 선생님 같은 분이 갑자기 나설지 예상 못하고 그러니까 좌파들이 예상 못하는 현상이 막 일어나게 되면서 이제는 대학교 10개 대학교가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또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지금 막 물이 들어오면서 지금 탄핵 반대 쪽으로 막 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3월 초에 대학가의 1230 세대가 진짜 행동에 나설 것 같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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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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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너무 고무적이고 처음에는 대학교들도 제가 좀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 대학교 들어보니까 탄핵 반대가 압도적으로 많았는데 이제 하나둘씩 이 목소리 내는 분들이 많아지고 대학생들이 정보를 취합하다 보니까 야, 이러다가 이제는 우리까지도 위협을 받겠다.
네. 예.
그리고 또한 어르신들이 고생을 정말 많이 했지 않습니까?
아하.
거기에 우리가 좀 힘을 보태야겠다. 우리 선배 세대들에 대한 단순히 생존을 넘어서 그 대학생들한테 어디 뭐 어떤 게 있냐면은 이제 우리 선배 세대들에 대한 어떤 미안함 또 고마움 이런 것들도 동시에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1230 세대가 광장에 나오게 만드는데 그라운드 C 같은 우리 자유파 청년 젊은 유튜버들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예. 예, 너무나 부끄럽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뭐 그 계엄령 다음 날에 사실 우리 12월 4일에 박사님도 아시겠죠? 분위기가 좀 많이 좀 깔아앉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저는 그냥 대통령께서 계엄 선포하실 때의 한 메시지 거기에 그냥 좀 각주를 달아보자.
아하.
저는 그 박사님도 오랫동안 윤 대통령 지지하셨지만 저도 제가 신뢰하는 대통령이라면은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굉장히 단순했고 아니 이유가 있지 않겠냐 대통령이 선포하는 거면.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예산 삭감이 뭘 의미하는지 또 뭐 중국에 대해서 뭐 얘기하셨는데 또 그게 뭔지 그런 걸 그냥 소신 발언을 얘기했는데 거기에 그게 그 상식적인 얘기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서 그냥 청년들이 상식적인 청년들이 그 상식과 정의와 공정에 그냥 반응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럼요.
예, 그게 중요하지 않았나.
아하, 예.
예, 예.
그래요. 그라운드 C님, 저 우리 고성국TV 스튜디오에서 한번 뵀으면 좋겠어요.
아, 예, 예.
일정 조정하시고, 예, 다음에 스튜디오에서 모실게요.
나가겠습니다. 아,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예, 이 동대구역에서 지금 막 강연 연설을 하고 내려온 전한길 선생님 잠깐 만나뵐게요. 근데 지금 온몸을 떨고 계세요.
아, 예, 너무 춥습니다. 1시간 반 동안.
어제 지금은 외투를 걸쳤지만 이거 벗고 하셨잖아.
예. 네.
아, 왜 그러셨어요?
아, 저 지금 바닥에 아스팔트에 떨고 있는 사람들 보세요. 예, 저런 시민들 생각하면 제가 따뜻하게 입고 할 수 없죠. 저분들이 이 추위에 떨고 보고 있는데 제가 감히 어떻게.
한 시간 반쯤 하셨는데 이게 속에서부터 떨리면 지금 전한길 쌤처럼 이렇게 떨게 돼요.
아, 네. 예.
가만히 아무리 있으려고 그래도.
방금 끝났어요, 방금. 그래서 제가 목도 좀 쉬어가지고 애국가 부른다고 금방 좀 양해해 주세요. 예.
오늘 어떤 기분이 들어요?
자신감. 아, 결국은 오늘 이거 대구 경북 주민들 대 시민들의 힘도 받고 전국에서 모이던 분들의 이만큼 많은 걸 처음 봤어요.
네.
아, 진짜 대구에서 이렇게 전후무한 인원이 모인 것 같아요. 예, 저는 이걸 통해서 첫 번째는 헌법재판관들은 봤을 거고 보고 있을 거고, 아, 이거 국민의 뜻이 이거구나. 탄핵을 반대하라는 거예요.
네.
그럼 탄핵 기각시키라는 국민의 명령을 봤을 거고, 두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국민이 우선이잖아요. 헌법재판소가 국민보다 위에 갈 수 없잖아요.
네.
민주공화국인데. 그래서 결국은 탄핵이 기각될 것이라고 확실히 들어요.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더 올라가고 그것에 대한 자신감 확실히 들어요.
예. 자유파 국민들께 한 말씀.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성국TV도 아주 잘 많이 보고 있습니다. 많은 정보도 제공해 주는 것 같고 고맙습니다.
네. 예, 현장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빨리 저 컨디션 조절을 해야 돼.
자유민주주의 지킵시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도발, 독재, 독재하고 있어. 이거는 민주가 아니에요. 적어도 상식 있고 공정을 좋아하는 시민 국민들이라면 어느 누구도 지금 행하는 더불어 독재당에 지지하지 않을 겁니다. 아마.
그렇지.
네, 이걸 저 자유민주주의 지켜야 돼요. 갖다 잘못하면 나라가 무너져요.
그래. 예. 다음에 봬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줄을 서시오. 그렇지. 맛있게 드십시오.
그 노무현 정신도 본받을 점이 많습니다. 80%가 소상공인이었는데 또한 확고한 거북의식에 근거해서 바로 위대한 운동 덕분입니다. 이렇게.